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전까지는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 어, 여기 왼쪽에 있는 그룹 A를 이렇게 dropdown을 닫고요. 이거를 카피해서 그룹 컨텐츠 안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해서 paste 해도 되고, 혹은 여기, 그러니까 어쨌든 그룹 컨텐츠가 이렇게 딱 찍히면 됩니다. 그래서 paste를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아까 그룹 컨텐츠를 저희가 레이아웃을 보면은 로그로 해놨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수평으로 정렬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얘는 그룹 A 카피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룹 B라고 바꿔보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버튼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보도록 하고, multiline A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multiline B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놓으신 상태에서 대충 이제 우리가 음, 어느 정도 어, 이제 이렇게 그렸으니까 새로 고침을 누르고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네요. 그러면 우선은 언어 선택을 이제 눌러서 뭔가 선택할 수 있게끔 해야만 하는데, 자, 언어 선택을 할 때에는 저희가 데이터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option set을 가지고 저희가 언어를 만들어 놓을 건데요. 어, option set에 대해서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여쭤보시는데, option set은 말 그대로 이제 라이브러리와 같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어떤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을 요 클라우드에 저장해 놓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option set의 줄임말로 오에스라고 하고 저는 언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다가 이제 뭐 한국어, 영어, 일본어, 또 뭐가 있죠? 뭐 스페인어, 또 독일어, 중국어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정도를 넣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으로 넘어와서 제가 이 언어 선택 요 두 가지의 요소 이름을 좀 바꿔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start text라고 하고요. 얘는 end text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group focus라고 하는 틀을 가져올 건데요. 컨테이너 유형에 보면은 이제 group focus라고 있는데 이 group focus를 가져와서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고요. group focus는 항상 reference를 설정해 줘야만 합니다. reference가 방금 전에 저희가 이 start라고 하는 텍스트 요소 이름을 이렇게 선택해 보면은 이 아래로 바로 내려가죠. 그 다음에 이 group focus를 저희가 음, 좀 사이즈를 키워줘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max width는 삼백이십, 그 다음에 min height는 백사십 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group focus 안에다가 그룹을 하나 더 넣어서 저는 group inner라고 하고 fit width content랑 fit height content를 풀어줘서 group focus A 크기만큼 group inner를 이렇게 틀을 하나 더 안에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 여백을 십, 어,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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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이렇게 설정해 보도록 하고요. 이 안에다가 저희가 repeating group을 줄 건데, 아, 근데 group inner에 이십사는 조금 큰 것 같아요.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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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이렇게 할게요. 자, repeating group A. Repeating group은 이제 그룹이 연속으로 들어오는 건데 repeating group은 무조건 데이터 소스를 연결해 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option set 언어로 하고 여기에 우리가 option set 언어 방금 전에 만들어 놓은 거 모든 언어 데이터를 다 가져올 것이다 라고 하고요. 어, row 개수는 우리가 두 개, column은 세 개로 할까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을 눌러서 fit width content랑 fit height content를 풀어주고 min width, min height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peating group은 항상 구분선이랑 외곽선이 설정되어 있는데 구분선은 none으로 바꾸고 외곽선도 none으로 바꿔서 이렇게 투명해 놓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바꿔보도록 하고요. 이 repeating group에다가 저희가 텍스트를 바로 넣어 보도록 할게요. 텍스트를 이렇게 넣어서 텍스트에 insert dynamic data를 누르게 되면은 repeating group에 의해서 데이터가 연계되어서 나오게 되죠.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로 바꾸고 레이아웃을 눌러서 얘도 가운데 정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peating group 안에서 이 container alignment를 센터로 맞춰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와 있는 텍스트가 조금 크기가 십삼, 굵기를 육백으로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변경을 하도록 하고요. 이 group focus A를 이제 이 언어 선택을 누르면은 요게 보여지도록 할 건데, 자, 언어 선택 누르면은 우리가 이걸 보여줄 수 있게끔 하려고 하면은 workflow를 만들어야만 하겠죠. 그래서 add workflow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toggle이라고 하는, toggle이 이제 여닫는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Toggle focus group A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놓은 상태에서 한번 새로 고침하고 보도록 하면요. 이렇게 보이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보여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 group focus A에 그림자를 좀 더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음, group focus A에 우선 loudness를 오로 설정을 하고 group inner도 오로 설정을 하고 group focus에다가 제가 shadow style을 offset을 주도록 하고요. Blur는 삼십, 네. 그 다음에 투명도를 한 사십 정도로 바꿔서 spread radius 일로 설정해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어, 괜찮아졌죠? 근데 글씨 크기가 좀 작은 것 같네요. 글씨 크기를 좀 더 키워볼게요. 글씨 크기를 십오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클까요? 네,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group focus가 이 언어 선택과 조금 더 떨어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 group focus A를 누르면은 top, offset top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위에 있는 reference element랑 좀 떨어지는 거라서 요거를 한 팔 정도를 떨어뜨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state를 설정할 건데요. 음, state를 우리가 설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state를 설정할 공간이 필요한데 state는 보통 페이지 단위나 최상단, 그러니까 위계질서상에서 최상단에 해당하는 요소에다가 부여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페이지에다가 한꺼번에 state를 많이 설정하기 때문에 저는 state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고로 이제 이런 state와 관련해서 제가 예- 예전에 이제 강의 여러 가지 찍은 거 놓은 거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마 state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긴 했지만 사실 처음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리면은 state 같은 경우에는 어떤 데이터를 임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컨테이너, 우리가 데이터를 임시적으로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인덱스 페이지에다가 저희가 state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이 작업창에서 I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custom state를 만들 수가 있는데 state name을 저는 뭐라고 할 거냐면 우선은 음, start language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option set 언어로 설정하도록 하고요. 디폴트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이거를 누르면은 이거를 누르면은 요 요소를 누르면은 add workflow를 해서 set state를 해서 state에 방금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이 state 안에다가 저희가 요 언어를 이렇게 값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group focus A를 꺼주고 언어 선택으로 되어 있는데 언어 선택이 음, 이 start language가 설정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 텍스트를 바꿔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conditional은 조건이잖아요. 만약에 어, 우리가 이 인덱스 페이지에서 start language에 뭔가 있다고 하면은 is not empty면은 뭔가 들어져 있다는 얘기죠. 들어져 있으면은 들어가져 있으면은 텍스트를 바꿀 건데 뭘로 바꿀 거냐면 언어 선택이 아니고 우리가 이 start language 인덱스 페이지에 start language로 바꿀 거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한번 새로 고침을 하고 어떻게 된 건지를 보면은 지금 언어 선택이잖아요. 영어를 누르면 영어로 바뀌죠. 근데 이걸 누르고 나서 요 group focus는 닫아주면 좋으니까 우리가 이 텍스트 workflow에서 한 단계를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를 눌렀을 때 이제 toggle 나오고, 아, 요거죠. 요거 우리가 아까 그 언어를 선택했을 때 이 텍스트를 눌렀을 때 state가 설정이 되고 그 다음에 hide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해서 숨긴다. 뭐로 숨길 거냐면 group focus A를 숨긴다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영어 누르면은 영어가 설정이 된 거고 우리가 이 뒤에 아까 전에 debug mode는 true라는 걸 쓰게 되면은 이제 디버깅 창이 활성화가 되는데 제가 여기서 영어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inspect를 눌렀을 때 이 페이지에, 이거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이 페이지에 설정되어 있는 state 값이 지금 현재 영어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죠. 당연히 영어가 아니고 만약에 이거를 다른 거로 바꾼다면은 영어가 아닌 일본어로 바꾼다 하면은 inspect를 다시 한번 눌러서 인덱스 페이지에 설정되어 있는 state 값이 일본어다. 그래서 일본어라고 하는 이 데이터를 임시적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활용을 할 건데, 자, 그러면서 stop 한 번 더 눌러서 닫아주도록 하고, 그리고 debug mode 이 뒤에 있는 부분은 지워서 사용자들이 실제 보는 화면으로 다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데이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타입으로 들어오셔서요. 이제 이 데이터를 제가 trans, translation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이 translation 데이터 안에는 이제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우선은 start language, 우리가 option set으로 만들었던 그 언어 중에서 선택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속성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end language option set 언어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input input은 이제 뭔가 입력을 하겠죠. 프롬프트를 작성하겠죠. 텍스트니까 텍스트로. 그 다음에 프롬프트 작성해서 챗지피티 통해서 데이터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는 이제 아웃풋이니까 아웃풋이라고 하는 텍스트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이미지. 나중에 이제 이미지도 첨부를 해서 제가 첫 강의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이미지 안에 들어와 있는 뭐 텍스트나 이런 것도 인식하게끔 할 겁니다. 이미지는 이미지로 데이터 유형을 선택하시고 create를 만들어 주시면은 자, 여기까지 잘 하셨고요. 음, 이제 요 이후에는 저희가 이 버블에서 제피어와 챗지피티를 좀 이제 활용해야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뒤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